그리고 저는요, 저는 있잖아요, 여러분. 중국하고 러시아가요. 중국하고 러시아가 개, 계속 가깝게 지낼 것 같으세요? 절대로 그런 일 벌어지지 않아요. 황영숙 누님, 영숙 누님 언제나 감사합니다. 냉전시대 여러분, 냉전시대 구, 군사 있잖아요. 음. 음. 군사 분쟁 중에서 최대 병력을, 음? 구, 국력이, 최대 병력이 집결, 집결한 게 여러분 언제인 줄 아세요? 이게 중소 국경 분쟁이요. 어, 최대, 최대 그 양쪽 병력을 모았습니다. 이게 양쪽에 그때 병력이, 어, 이, 양쪽 합쳐서 거의 이백만? <laughs> 어, 여러분 이게, 이게 우수리강에서 벌어진 게 이게 패싸움 났거든. 예, 최기련님, 예, 김수현님, 최기련님, 영숙누님, 명망꼬꼬님, 참새님, 안젤리나 졸리님 감사합니다. 이게 여동현님 감사해요. 그러니까는 <laughs> 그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어, 우수리강, 우수, 우수리, 우수리, 우수, 우수리, 우수리인가? 아, 그 강 이름이 정확히 뭐죠? 또 이게, 이게 우수리강, 우수리강이죠. 우수리강. 거기서 패싸움이 난 거거든. 그러니까 강이 우수리강. 여기 보면 여러분 요 강이 우수리강이거든요. 도도니님, 이흥재님, 토성 에이티에이치님 감사해요. 요게 우수리강인데요. 요렇게 보면 요렇게 우수리강이 요렇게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우수리강이 여기 이 여기서 보면 이 하바로프스키하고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이쪽하고 이쪽하고 국경 경계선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저기가 홍수가 나요. 여러분 홍수가 나면 여러분 이게 강, 강이 이게 바뀌는, 이게 물길이 바뀝니다. 물길이 바뀌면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잠실 세내 그러잖아요. 신천 옛날에 불렀었잖아요. 잠실 세내. 그게 뭐예요? 원래는요. 원래는 거기가 그렇게 있었던 내길이 있었던 게 아닌데 홍수가 나고 물길이 바뀌면서 거기가 섬처럼 이렇게 뚝 튀어나오면서 새, 새로운 하천이 생겼다. 그래서 신천 이렇게 불렀던 거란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저희 우수리강에 신천이 생기면서 저기 섬이 하나 생기는 거야. 섬이 하나 생기니까 저 강호를 중에 저 섬이 누구 거냐를 모르는 거지. 그래서 양쪽 군대가 거기를 가서 이렇게 딱 그 점령을 하는 거죠. 우수리강의 그 조그만 그 여의도 같은 하중섬 있죠. 하중섬, 하중도. 그러니까 강 안에 있는 섬에 딱 가. 그랬더니 야 여기 우리 거야 그러는데 어, 거기 우리 거 아닌데 그러면서 어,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맨 처음에는 그 중국 군인들하고 소련 군인들이 거기 거기서 서로 이렇게 하다가 체육대회도 열고 체육대회도 열고 씨름도 하고 해. 그랬는데 어 졌어. 졌죠. 맨 처음에 이게 중국 애들이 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애들이 좀 더 힘센 애 이렇게 보내고, 그러면서 서로 이제 씨름하다가, 아, 에, 그, 어, 어, 계속 이제 중국 애들이 지다가 중국에서 그 당시에 그 산둥꼬마, 산둥꼬마라는 별명을 가진 특수부대 초급 장교까지 가서 소련군을 이겼어. <laughs> 어, 어, 이, 이겼지. 그래서 무예를, 무예를 타고 다니는 산둥꼬마가 소련을 이기면서 소련이 열받아가지고 더 세, 어, 됐고, 그러다가 처음, 처음에는 이제 씨름 정도 하다가 주먹질 하다가 산둥꼬마가 유에프씨를 한 거야. 군인들이 여러분 얼마나 심심했겠어. 그러니까 이게 군인들의 심심함이 남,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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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섬 하나 생겨서 그 섬 안에 갔다가 서로 야 여기서 우리 씨름하자, 격투기 하자, 유에프씨 하자, 빠바밤 하니까 양쪽 소련군들 다 모이고 중국군 보이고 대표 선수 나와서 빠바밤 하다가 중국 애들이 계속 발리고 하니까 에 니네 이 동양인들 조그만 애들 족도 아니네 이러다가 산둥꼬마라는 중국에서 와가지고 격투로 소련 애들을 로키야? 로키인가? 산둥꼬마가 그 소련 군인들을 팼지. 팼는데 거기서 패면 패고 맞으면 그냥 지면 끝인데 지고 중국 애들 에에에 이렇게 놀렸나 보지? 갑자기 소련의 소련 쪽에서 이렇게 권총을 꺼내서 산둥꼬마한테 총을 쐈어. <laughs> 그리고 총을 쏴서 쐈는데 또, 또 총에 맞았네? 총에 맞고 쓰러지니까 중공군도 총을 쏘냈지? 그러고서 총을 서로 막 총질을 해댔어. <laughs> 그렇게 총질을 하고 그렇게 된 거지? 그래서 서로 총질을 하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우발적인 거야. 그러니까 전쟁이에요, 여러분. 골 때리는 거야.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제, 이제, 이제 난리가 났지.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어, 서로 왔다 갔다 하다가 소련군 삼십 명이 정사, 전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맨 처음에는 얘네들이요, 여기서 그건 거야. 소련은 기본적으로 맨 처음에 양국의 우호국이잖아요. 같은 공산주의 국가들이니까 심심한데 여기서 복싱을 하자 했는데 중국 애들은 복싱을 잘 못했던 거야. 중국 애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 중국 애들은 그 우리가 보면 우리 이거, 이거 우리 하잖아요. 입, 입식, 입식 타격 뭐 이런 건가요? <laughs> 아니, 아무튼 우리는 각개 전투에서 몸에 붙었을 때 우리는 이거 가르치잖아요. 아, 아자 하면 이렇게 총검술 가르치잖아요. 근데 소련은 기본적으로 여러분 각개 전투나 이런 거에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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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주먹질을 이렇게 했는데 중국은 뭐를 가르쳤을 것 같아요? 봉술 있잖아요. 봉술. 쿵, 쿵으로 막 봉 돌리는 거 있잖아요. 맨몸으로 싸우게 될 때는 봉 잡고 이러다. 근데 작대기가 있어야 되는 거야. 작대기가. 작대기가 없는 상태에서 소련 애들한테 두들겨 맞은 거지. 그러다가 서로 그 감정이 고양되다가 총질이 나면서 삼십 명이 죽었네? 그랬더니 그걸 죽었다고 소문이 나니까 모스크바 사람들이 열이 받았어. 어, 열이 받으면서 중국 대사관 가서 난리를 치고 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음, 그랬더니, 그랬더니 소련군이 죽었다고 열, 그러니까 총질에서 열받으니까 소련군이 그 당시에 중국이 여, 여러분 뭐가 돼요? 중국이 기계화 사단이 안 되고 쪽수가 많잖아. 그러니까, 어, 기계화 보병이 진격해서 저 섬을 점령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장갑차하고 헬기가 동원됐어. 잘기, 장갑차하고 헬기가 동원되니까, 어, 중국도 박격포를, 박격포로 안 되겠다. 그러더니 이제 중화기, 대전차 화기, 그러니까 알피지 있잖아요. 하, 중국이 약간 불쌍해. 저쪽은 탱크 몰고 오는데 본인들은 탱크 없다고 알피지, 알피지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문제는 그 알피지에 맞아서, 어, 그 중, 그 소련 그게 타격을 입나? 그래. 그러면서 이제 이게, 이게 에스칼레이션이 되는 거죠. 그래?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제대로 된 기계화 사단을 보여주지. 응? 그렇다면 뭐야, 우리도 쪽수를 보여주지. 그래서 얘들이 양쪽에 막 이제 죽는 숫자가 천 명 가까이가. 천 명 가까이. 그러니까 맨 처음에 투격투격 싸우다가 사십 명, 오십 명, 백 명? 그러다가 중국 애들이 거의 천 명 가까이 죽으면서 이제 씨발 이거 못 참겠네 그러면서 양쪽이 전, 전면전 준비를 하죠. <laughs> 전면전 준비를 하면서 핵과 핵공격, 핵 쏜다 이렇게까지 가요. 핵 쏜다. 소련이 중국한테 핵 쏜다는 위협까지 가네. 그러고 막 미사일까지 배치가 되면서 어, 얘네들이 어, 양쪽이 합쳐서 병력이 몇 명까지 되냐면 한 양쪽에 팔십만, 백이십만 막 그래서 양쪽 합쳐서 이백만까지 어, <laughs> 인민해방군이 백만 명에 달하는 백만 명, 전투기 사천 대, 어, <laughs> 그리고 이제 육백, 전함 육백 대가 <laughs> 이동을 하고 <laughs> 씨발. 소련도 거의 팔십만 명 가까이 해서 양쪽 합쳐서 이백만 명 정도가 총동원되는 그런 개 코미디 같은 상황이 벌어지죠. 이게, 이게, 이게. 여기서 이게 이제 우수리강에서 벌어졌던 그 중소 국경 분쟁, 우리가 이제 역사에서 제대로 배우진 않는데, 이 냉전 시대 최대 규모의 군사가 모였고 전면전 위협이 가장 셌던 강대국 사이에 이백만 명 가까이 그, 그 이게 집결을 한 게 중소 국경 분쟁이 여러분 그냥 투닥투닥거린 정도는 아니야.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정도 규모로 이백만, 백팔십, 백만 명, 팔십만 명, 그러니까 백팔십만 명 정도, 그 정도까지 그 이제 난리를 폈었던 게 이제 미중, 아니 중소 국경 갈등이다.